안녕하십니까? 몸과 마음의 건강을 되찾아주는 힐링하우스 히아신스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11월 선정도서로 김세현 선생님의 5%는 의사가 고치고 95%는 내 몸이 고친다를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인체정화 프로그램이 기적 같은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 빼고 싶은 여자, 찌우고 싶은 여자. 동원 씨는 태생적으로 살이 찌는 체질로서 젊었을 적부터 복부 비만이 있었다. 그로 인해 오랫동안 혈압약을 복용해 왔으며 거기에다 오랫동안 앓아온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인해 13년간 추가로 약을 먹고 있었다. 당시 동원 씨는 중국에서 사업을 하면서 두세 달에 한 번씩 귀국하여 치료를 받았는데 한 주는 피 뽑고 다음 주에는 검사 결과를 보러 가는 일을 반복했다. 그 경비며 번거로움은 말로 다 할 수 없었다고 한다. 이렇게 고통을 받고 있던 차에 구로에 있는 모 대학병원에 검사 결과를 보러 왔다가 지인이 소개로 인체정화 프로그램에 관한 건강 세미나에 참석하게 되었다. 세미나가 끝난 후 아, 이렇게 간단한 것을 내가 몰랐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 복합활성효소를 섭취하게 되었다. 한 달 정도 섭취하니 허리 치수가 40에서 34로 줄어들었다. 6인치나 준 것이다. 이로 인해 옷을 새로 사야 했지만 먹던 약을 끊은 것만으로도 그 이상의 보상을 받은 셈이 되었다. 40일이 지나 병원에 가서 검진한 결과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온 것은 물론 갑상선 기능 저하증 완치 판정을 받았다. 동원 씨 부인인 미라 씨의 경우 아이를 낳고 17kg이나 체중이 증가한 상태였다. 44 사이즈를 입을 정도로 날씬했던 몸이 77 사이즈로도 모자랄 만큼 살이 쪘다. 신장 기능도 같이 나빠져 물을 먹으면 바로 배출이 되지 않아 몸이 부었다. 그로 인해 물조차 마음대로 못 먹고 있었다. 또한 제왕절개 수술을 받으면서 전신 마취를 했었는데 그 이후로 목에서 가래가 나오더니 세월이 흘러도 멈추지 않았다.
미라씨는 남편이 몸이 회복되는 것을 보고 본인도 인체 정화를 실시했고 원하는 만큼 살이 빠져 본래 자기 사이즈를 찾게 되었으며 그녀를 괴롭히던 모든 증세에서도 해방되었다. 은정씨는 본디 허약 체질로서 지병인 심장병으로 인해 평범한 학창시절을 보낼 수 없었다. 체육시간에는 교실에 앉아 창밖으로 친구들이 뛰노는 모습만 지켜보았고 소풍도 한번 못 갔다. 23세에 결혼을 하고 아기도 가졌지만 임신 빈혈 때문에 고통스러운 임신기간을 보내야 했으며 출산 뒤에는 두통에 시달려야 했다. 병원에 다녀보았지만 치료가 어렵다며 그냥 살라는 말만 들었다. 그러다가 29세라는 어린 나이에 풍을 맞게 되었다. 다행히 빨리 손을 써서 반신불수는 면했지만 치료 과정에서 구안와사가 오는 바람에 다시 병원 치료를 받아야 했다. 병원 치료에 임하던 중 은정씨는 다시 한번 큰 시련을 맞게 된다. 협심증이 찾아온 것이다. 그로 인해 심장약을 복용해야 했는데 그도 모자라 37세에 다시 한번 풍을 맞는다. 기적적으로 회생했지만 오랜 기간의 투약으로 인해 위장이 망가진 상태였다. 위가 아파 제대로 된 식사를 하지 못해 늘 빈혈에 시달렸으며 아랫배가 아파 찾아간 병원에서 자궁에 혹이 무려 12개나 달려있다는 진단을 받고 결국 철원으로 요양을 떠나기로 결정하였다. 몸이 만신창이가 된 상태에서 은정씨는 자기 이름도 기억 못할 정도로 정신까지 황폐해져 있었다. 당시 은정씨는 몸무게가 40kg도 안 될 정도로 말랐었다고 한다. 바람 불면 날아갈지도 모르니 돌멩이 매달고 다니세요. 은정씨 사정도 모르고 농담하는 사람까지 있었다고 한다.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본인은 억장이 무너져 내리는 기분이었을 것이다. 은정씨가 복합활성효소를 만난 것은 요양을 떠난 지 4년 만이었다. 발효차를 한 잔 만들어 마시는데 곧바로 두통이 사라지면서 빈혈이 나아졌다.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 인체 정화를 계속하였다. 점점 위장병도 낫게 되어 은정씨는 참으로 오랜만에 밥을 먹을 수 있게 되었다. 지금은 살이 많이 쪄 몸무게가 50kg을 넘는다고 한다. 은정씨에게는 다른 원이 없다. 눈앞에 있는 사람 알아보고 밥 먹고 걸어다닌다는 게 감사할 뿐입니다.
다른 욕심 안 부리고 앞으로 저처럼 건강이 안 좋은 분을 위해 살고 싶어요. 밝게 웃는 은정씨 얼굴에 삶의 기쁨이 넘친다. 이처럼 인체정화는 비만 치료뿐 아니라 영양 상태가 안 좋아 몸이 비정상적으로 마른 분을 살찌우기도 한다. 이런 드라마틱한 사연들을 이야기하자면 첫날 밤을 새도 끝이 나지 않을 것이다.